그 성령의 불이 너무너무 중요하고 그 성령님께서 오실 수밖에 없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우리 뇌는 특히 요 앞부분, 전두엽 부분은 치열한 전쟁터예요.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겐 엄청난 치열한 전쟁터예요. 지금 뺏기느냐 뺏느냐 이 보좌 쟁탈전이 벌어지는 곳이 저기예요. 이마. 그러니까 저기에 사탄의 보좌가 있을 수 있고요. 하나님의 보좌가 있을 수 있는 거죠. 저 이마에. 누가 저기에 앉느냐에 따라서 영생과 영원한 죽음이 걸려 있는 거예요. 지금 그렇게 싸우고 있는 곳이 여기라고 보시면 돼요. 여러분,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이 전두엽은 다 그래요. 치열한 전쟁터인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이기고 있나요? 지고 있나요? 이게 대답을 쉽게 못할 거예요. 자기도 모르게 이 시스템, 세상의 이 시스템에 들어가서 살고 있는 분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교회를 다니고 예수님을 믿어도 이 시스템을 모르면요, 그냥 자기도 모르게 이 오감시스템, 사탄이 만들어 놓은 이 오감 시스템에 즐기고 있다니까요.